다이소에서 포장지를 살라고 했는데
음.
아니 뭐 얼마나 내가 킹을 받길래?
이거 뭐 이거 나 너무 긴장돼서
포장지를 사는 걸 까먹어서 다른
잘했어,
카젤님한테
거에
잘했어.
욕, 어 뭐야 왜 이렇게 큰 거야? 왜 이렇게 욕
어.
깔끔하고
먹을까 봐서
어머, 조심, 조심. 우와, 뭐야?
짜잔 언니
뭐야?
왜요 뭔데요?
어때요?
야, 이게, 이게.
어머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임금님 밥그릇 아니야?
아니 이거 그거야 그거 있잖아요 그 명상할 때 띵 bowl singing singing
징볼, 싱잉볼.
아, 어머.
bowl 그 아니 카젤님 요가하고 해가지고 나는
우와
오.
그거 그렇게 생각해서
나 밥그릇인 줄 알았어.
아, 나도 임금님 밥그릇인 줄 알았어.
나, 나 순간, 나 순간 요강,
임금님 밥그릇.
아니야 진짜 아니야
요강인 줄 알았어.
그 임금님 밥그릇
순간,
아니야 이거 singing
있잖아.
아니 인연이 나한테 밥그릇에.
bowl이야 아니야
오해할 뻔했네.
아니, 나 순간 요강인 줄 알았어. 그래서.
아, 야, 무슨 요강이야.
아니야
아,
아 이게 이렇게
오, 근데,
우와
아, 오, 우와, 괜찮다.
해서
아,
길다.
우와 완전 인도.
맞아 맞아 이거 이렇게.
오.
음.
이 마음의 평
진짜 나 너무 당황스러웠네. 와 이제, 이제 내가
마음의 평정심을 좀
어떻게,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뭐야, 뭐야, 뭐야.
찾으라고.
몰라가지고.
내가 노 놋그릇을 선물 받는구나.
감사합니다.
내가 밥을
아,
요강 요강
먹으라고.
아, 아니, 나 이거 거- 거짓말 안 하고 임금님 밥그릇인 줄 알고,
아니고.
나도.
진짜로.